예, 지난 영상에서는 좋은 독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예, 우선 추천 도서 목록들을 한번 모아보는 것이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러한 그 추천 도서 목록에 어떤 범위가 없이 무작정 그때그때 추천하는 예, 책들을 한 권 한 권 읽다 보면은 예, 책들의 연결성도 없고 가장 중요한 그 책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어떤 문해력, 이해력, 또 혹은 통찰력, 이런 것들이 크게 향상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선 추천 도서가 확보되고 나면 그 추천 도서들을 다 같이 한번 이렇게 모아서 검토하게 되면 의외로 그 숫자가 그다지 많지 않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대략 이백 권에서 삼백 권 정도의 책이 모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 안에서 또 우리 실정에는 맞지 않는 책들이 좀 있습니다. 실정에 맞지 않는다는 얘기는 예를 들자면은 또 미국의 헌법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 세계의 민주주의에 굉장히 중요한 기초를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당장에 우리가 현실에서 쓰기에는 조금 그 활용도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책들을 좀 걸러내고 나면 대략적으로 손에 들어오는 건 한 이백 권 안팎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이백 권의 안팎에 있는 가장 귀중한 이 책들을 이제 읽기 시작해야 할 텐데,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보게 되면은 오랜 시간 동안 살아남아 있는 통상 우리가 고전이라고 하는 인문 고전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가장 많습니다. 또 그 외에도 또 현실에서의 또 중요한 서적도 있습니다. 아, 이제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어떤 비율로 이 책을 읽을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실은 최근에 읽고 있는 그 인문 고전의 일종의 그 어떤 만병통치 같은 그러한 붐이 일고 있습니다. 뭐 인문 고전만을 보게 되면 어, 남다른 통찰력을 얻게 될 것이다. 혹은 또, 어, 남다른 어떤 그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선전하는 그런 책들이 꽤 많습니다. 인문 고전의 힘은 무엇이냐면 그 안에 바로 다른 서적들과는 다르게 오랜 시간 동안을 수많은 사람들의 검증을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살아남아 있는 것이죠. 통상 그 안에는 메타 컨셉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한 논지가 담겨 있습니다. 또 강한 개념이 담겨 있는 것이죠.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어떤 논리적인 힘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보게 되면 논리성의 확장, 또 이해력, 그 다음에 통찰력, 이런 것들이 아주 급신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인문 고전이 가지고 있는 힘을 어, 믿고 있는 것이고, 또 반드시 인문 고전의 그러한 책들을 반드시 봐야 되는 이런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좀 더 냉정하게 분석을 하게 되면 인문 고전만 가지고는 현대를 살아가는 것은 부족합니다. 현재는 예전과 다르게 환경이 많이 변했죠. 인문 고전이 있던 시기들, 우리가 과거의 시기와 현재의 시기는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들, 또 우리의 생각도 바뀌고 또 우리의 트렌드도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현실에서의 변화도 당연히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야 되는 미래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결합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독서의 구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잠깐 보게 되면 우선 예, 과거의 책들을 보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 역사, 철학, 문학, 예술 등 인문학이 주가 되는 과거의 인류의 지혜를 통해서 인간과 자연, 그 다음에 삶과 죽음에 대한 전반적인 통찰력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아, 과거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이 과거의 인문 고전들은 우리 인간을 중심으로 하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연구와 통찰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전반적인 모든 과정에 대한 설명, 그리고 또 인간이 마땅히 갖게 되는 수많은 의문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은 인간에 대해 가장 연구를 깊게 넓게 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에 대한 문제는 이러한 과거의 인문 고전의 지혜를 바탕으로 해서 현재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분석하는 능력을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문 고전의 독서의 영역이 있고 또 하나는 현재를 분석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현재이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접하고 있는 현재의 여러 영역들에 대한 해석들, 그리고 이 영역 속에서 있는 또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의미들, 그 다음에 이러한 여러 영역에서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하는 그 문제의 근원들, 그리고 또 문제를 해석하는 능력들이 커지게 되면은 그 극복하는 방법도 훨씬 더 수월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서 얻은 지혜들을 가지고 현재를 분석하고 이 안에서 자신이 세운 목표들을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또 미래에 대한 관점도 가져야 됩니다. 자, 미래는 우리가 설정된 목표가 바로 미래에 있죠. 이 미래의 목표들을 어떻게 하면 달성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현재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또 미래의 목표와 꿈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의 지혜와 현재의 분석을 토대로 해서 미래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하는 예측 능력을 키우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게 되면 미래에는 어, 예를 들면 뭐 기후가 상당히 안 좋아질 것이라든지, 환경오염이 심할 것이라든지, 혹은 또 금년에 지금 치명적으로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전염병의 창궐 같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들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왜곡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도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을 토대로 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갖고 있는 목표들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바로 과거의 지혜를 통해서 현재를 분석하고 이 현재의 분석의 틀 안에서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들을 줄이고, 혹은 또 미래에 우리가 갖고 있는 꿈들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또 극대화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잘 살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신에 대한, 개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바람직한 경제관, 사회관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겠죠. 나아가서는 또 올바른 국가관이 필요할 것이고요. 현재같이 글로벌 세계 속에서는 또 세계관도 필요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독서는 어떤 지향점을 가져야 합니다. 무작정 책을 아무런 목표 없이 읽는다는 것은 엄청난 시간의 낭비기도 하고, 또 그런 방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결과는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자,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을 학생들과 또 성인들을 지도하면서 얻어낸 최상의 결과는 바로 과거의 인문 고전에서의 지혜를 통해서 바로 현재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과 현재 속하고 있는 나에 대한 이해들, 그리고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가야 되는가, 바람직한 미래를 어떻게 만드는가 하는 것들이 연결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 경험을 보게 되면은 뭐 딱히나 숫자로 이렇게 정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그동안 많은 어떤 임상 실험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인문 고전의 범위를 대략 한 독서의 사십 퍼센트 정도 혹은 또 오십 퍼센트 정도를 잡고, 그 다음에 현재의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다양한 분야에서의 현재를 다루고 있는 부분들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미래에 관련된 미래에 일어날 일들과 미래 인간, 미래의 바람직한 어떤 세계, 또 내가 가고자 하는 그런 길, 이런 부분을 다루고 있는, 어, 이런 책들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이런 구성의 비율을 잡은 상태에서 책 읽기가 이루어진다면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어, 아주 바람직한 그런 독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어, 결론을 드리게 되면은 이 과거, 현재, 미래를 관통하는 폭넓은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진정한 삶의 의미를 알게 되고 살아가는 또 강한 동기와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바로 자신이 지금 몸담고 있는 자신의 영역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과거 인류가 만들어낸 수많은 지혜들을 바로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또 현재의 분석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바람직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비전을 형성하는 것, 그리고 이걸 통해서 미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를 예측하고 그걸 통해서 미래에 일어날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내 꿈을 어떻게 하면 달성하는가를 그러한 길을 찾아내는 것. 이것은 책 읽기의 가장 기본이 되면서 동시에 책 읽기의 가장 최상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앞으로 바람직한 독서들에 대해서 보다 깊은 내용들, 그리고 저희가 한 근 이십 년 정도를 독서 토론을 통해서 얻은 정말 귀중한 결과들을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나눌 것입니다. 이제 영상이 계속되면서 어떤 책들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하는 것들, 그리고 또 각각의 분야에서의 중요한 책들을 소개하면서 그 책 속에 담겨 있는 논지와 개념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활용돼야 되는가를 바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모두 다 관통하는 그러한 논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같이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